오늘은 여러분이 일할 때나 작업할 때 알고 있으면 무조건 도움되는 단축키를 알려드릴게요. 윈도우 플러스 쉬프트 플러스 S키를 눌러서 필요한 자료들을 모두 수집하세요. 원하는 대로 사이즈 상관없이 모두 캡처해보세요. 그리고 이걸 한글이나 워드에 컨트롤 플러스 V키를 눌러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수집하려던 자료들이 많을 경우엔 일일이 하기가 어려워지죠. 이때는 윈도우 플러스 쉬프트 플러스 S키를 눌러서 캡처를 먼저 원하는 대로 계속해주세요. 이것도 이것도 저것도 저것도 이것도 이것도 저것도. 그리고 한글이나 워드에 돌아와 윈도우 플러스 V키를 눌러보세요. 여기에 지금까지 캡처한 모든 자료들이 보일 겁니다. 여기서 원하는 캡처본을 더블 클릭만 해주시면 연속으로 빠르게 모두 붙여넣을 수 있죠. 이 방법이 개꿀인 게 회사 단톡방이나 친구랑 피씨 카톡 하다가 사진 같은 거 캡처해서 보낼 때 바로 보낼 수 있거든요. 아, 피씨 카톡 하니까 재밌는 거 하나 더 생각났어요. 피씨 카톡에서 스마트폰에 있는 이모티콘 사용하고 싶어서 이런 이모티콘 모음 사이트에 들어가 복사 붙여넣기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냥 윈도우 플러스 점 버튼만 누르면 이모티콘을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댓글이나 인터넷 어디든 모두 사용 가능하죠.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단축키 중에 가장 도움되었던 단축키는 무엇인가요? 댓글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의견을 토대. 안녕.